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 달 동안 써봤던 Sk매직 올클린 공기청정기 바이러스 핏을 씻어보는 날입니다. 청소를 도와줄 저희 남편이에요. <laughs> 한번 분해해 볼까요? 우선 전원을 끄고 이걸 들어보세요. 그리고 쉽게 분리가 됩니다. 딸깍 소리가 나게 옆으로 돌려주고 나면은 이렇게 돌아가는 팬 부분까지도 분해가 가능해요. 짜잔! 이렇게 분해를 하고 나면은 한 손으로라도 들어서 옆으로 뺄 수 있을 만큼 엄청 쉽게 분리가 되거든요, 날개가. 이것도 다 씻을 수 있어요. 자, 한 달 동안 어떻게 <gasps> 진짜 한 달 썼거든요. 스노우 털부터 먼지부터 지금 한 달밖에 안 사용했는데 이게 360도로 돌아가는 제품이잖아요. 전 면으로 빨아들이다 보니까 와, 진짜 제 면입니다. 정말 한 달 정도밖에 사용 안 했어요. 딱 한 달 사용했구나. 근데도 이렇게 심합니다. 네 번째 면. 이렇게 360도로 다 빨아들여주니까 필터가 성하지 못하겠네요. 그리고 정말 이 안쪽에 보면은 먼지 보이세요? 스노우야 그만해. 스노우야 그만해. 제가 이게 정말 먼지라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이게 필터가 생긴 문양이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요. 요 문양들은 바람구멍 때문에 보이는 이렇게 먼지가 요런 모양으로 쌓인 거고, 실제로는 그냥 까만 필터인데 다 먼지예요. 한 달 만에 360도로 이만큼이 쌓였습니다. 청소 주기는 4주에 한 번은 해주라고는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저희도 4주 정도 사용했기 때문에 청소를 해줄 거고, 이렇게 손잡이를 잡아 당기면 금방 빠져요. 이게 첫 번째 필터, 그리고 안에 8가지의 곰팡이 그리고 먼지, 냄새까지 걸러주는 필터가 또 안에 들어있습니다.
오, 멋있다. 그리고 저희가 씻어줄 수 있는 이 필터는 벗겨져요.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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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조심! 날린다! 항균 필터는 이렇게 물 세척하기 전에 큰 먼지들이 붙어있다 보니까 한 번 정도 청소기로 쓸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모든 파츠들을 들고 세척을 해보러 가겠습니다. 물로 세척이 가능해요. 그냥 물에다가 빡빡 씻을 수 있어요. 엄청 간편하게. 저희는 얼마나 먼지가 많이 나왔는지 한번 실험해보기 위해서 파츠들을 물에 담그고
지켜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쉽게 세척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담궈서 보여드릴게요. 오, 깨끗하네.
스노우 깨끗해져서 좋아요? 좋아요. 로이야, 이거 뭐야? 공기청정기. 잘 말라라 해줘. 청정기 잘 말라라. <laughs> 이쁘다 해줘. 아유 좋아. 스노우 사랑해요 해줘. 아유 좋아. 잘 잤어요. 로이 잘 잤어요. <laughs>
로이야.
아빠 도와주는 거야?
방해하는 것 같은데요. 로야, 이거 조립 한번 해보자. 여기서 붙이고 이쪽도 붙이고. 됐다. 로야, 됐다. 그 다음에 뭘 할까요? 이제 이거 한번 껴볼까요? 됐고.
됐고, 됐고.
로이도 할 거야? 로이 도와주는 거야?
응, 우리 진짜 돕네.
됐고. 로이 이렇게 먼저 밑에서부터 로이야 끼고. 아니, 반대로 했잖아, 로이야. 로이야 이렇게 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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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고. 그 다음에 전원.
다 됐다.
로이 빼면 안 돼요. 놔두세요.
여기 화면 전환 버튼에 UV
유비 살균.
살균이라고 돼 있잖아. 이거를 5초를 눌러줘. 그러면은 젖병 소독하는 것처럼 그 살균된 냄새 나지?
안에 이제.
이게 그 특유의 살균되는 냄새. 신기하지? 또 해주세요. 우리 엄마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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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응. 엄마 까꿍 해주세요. <laughs> 로이야, 마음에 들어요? <laughs> 엄마 까꿍 해주세요. 엄마 이쪽에 있는데? 아니야, 너가 저쪽으로 가서 해봐. 싫어? 엄마 까꿍 해주세요. 엄마 이쪽으로 올게, 그럼. 자, 엄마.